덴마크 동화작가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의 유명한 작품 성냥팔이 소녀. 소녀는 눈 쌓이고 추운 일년의 마지막 날에도 성냥을 팔기 위해 어김없이 길을 나섰습니다. 거리에 나선 소녀를 맞이했던 건 추위보다 혹독한 무관심. 집집마다 문이 굳게 닫히고 거리는 텅 비어 갈 곳을 잃은 채 주저앉고만 성냥팔이 소녀는 성냥 끝 작은 불꽃에서 피어난 환상을 보며 영원히 잠들고 말았습니다. 2014년 사람들의 무관심 속에서 추위로 인해 사망한 사람의 절반이 저소득층. 아직까지도 누군가에게 겨울의 밤은 너무나 춥고 어두운 밤일지 모릅니다. 이러한 일이 더는 계속되지 않도록 산업통상자원부는 에너지 바우처를 통해 대한민국의 밤을 따뜻하고 밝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소외계층에 대한 따뜻한 관심이 세상을 더욱 밝게 만든다는 믿음으로 에너지바우처 지원 상담 1600-3190.